Sorry, 내가 잘못했어. 이제 그만 돌아와. Gotta be like burning, baby. Gotta be like burning, baby. 그 하기 전에 한번 브레이크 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형, 베이스 너무 끊기지 않아요?
어.
거기? 네.
그, 그 그루브 거기는 괜찮고 You're my dream 빰빰 따따 그때는 풀자.
네.
그러니까 drop이 왜 그 이상하게 왜 느껴지냐면 brass가
따따따따
네.
sustain이 길어.
아, 네.
그래서 드럼이랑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딱 이게 아니라 쿵 따 운다 이렇게 해서 길게 길게 빼줘야 되거든.
네.
brass도 디테일 되게 길어.
네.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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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이런 거 있단 말이야.
네.
거기 섹션만 잡아가지고 그러니까
빰
아,
멈추라는 게 아니라
빰 빰 빰.
네.
포인트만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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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이렇게 길게 길게 빠진단 말이야.
아, 네.
거기만 터치를 넣어주고 이제 길게 이렇게 빼는 거지. 브레이크 이렇게 잡지 말고.
네.
승현 그러면 그때 그 You're the light, you're the light 할 때 brass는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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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할 때 킥을 같이 넣는 게 어때요?
응. 응.
어, 네.
그 거기 섹션 나오는 그 파트가 그러니까 어 좋아.
그때 그 그루브 좋은 것 같아, 너는. 원영이는 좋아.
근데 그 길이감이 너무 짧은 거야. 그거가 brass가 길거든?
음, 빰, 빰,
그러니까 그 리듬 자체 패턴은 좋은데 약간 길게 빼는 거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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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그렇게.
그러니까
그냥. 그, 그 코드 아니잖아. 너와 나 그거잖아.
어 In the night, 어 in the night, in the night,
Mute. 아니, 아니, 아니 올라오지 마.
와, 네.
그냥 In the night, my dream.
어?
그 아니 아니 그 다음에는 그냥 풀어.
빵!
아, 네.
거기 내가 기타 치는 데잖아.
네.
빠빠 빠빠 여기는 길게 빼주고 방금 형이 말한 그 거 파트에서는
You're the light 할 때 그때가 지금 그룹으로 가다가 형 카운트 한번 주세요. 그 부분 You're the light.
You're the light, you're the light, 별이 빛나는 밤에 거기에 One,
넷, 해봐.
One, two, four.
이렇게. 지금 그 다음에 둔둔둔둔으로 풀어서 가봐. 거기 다시 해볼까?
여긴가? 같은 데인가? 한번 해볼게요.
어, 마지막 때처럼 그냥 둔둔둔둔으로 거기 풀어버리자.
아, 네.
형, When I close my eyes.
왜 아직도 깜빡깜빡 하는 거야?
그러니까. 뭘 나가라고 할 때는 이런 불 들어오는데.
핸드폰 뭐 아니에요?
아, 내 건가? 아니야. 그러니까 이거 약간 groove를
지금 인스타 라이브 중입니다.
네.
깊게 깊게 타야 돼.
아,
노트 하나하나 길이가 생각보다 길어야 돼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Hi.
Hi.
네.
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음악 자체가 In
안녕하세요.
너무 근데
the night, in the night 이 정도로.
안녕하세요.
이게 너무 그 깊이가 너무 이렇게 이러니까 좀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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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Hi. 어, 아니야, 근데 그렇게 타야 돼. 너가 짧게 타버리면은 그게 음악이
여러분, 어,
길이를 좀 더 길게 가져가요.
그러니까 상상을 좀 더 길게 될 것 같아.
좋은 밤 보내세요.
그러니까 같은
아,
안녕.
바- 같은 그러니까 팔 비트 음표를 치더라도 뚝 뚝이 있고 나처럼 나 지금 내가 내가 치는 것처럼 이게
네.
You're my dream.
있고.